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 중에서 이 시신에 접촉했을 때의 규례를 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시신을 접촉하게 되면 그것은 부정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모세와 아론에 대한 고라당의 반란 사건이 지금 이 민수기 최근에 12장 이후에 주된 주제 아닙니까? 이 반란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고라당의 일로 지휘관 250명이 불살라지는 일이 있었고, 고라, 다단, 아비람, 온의 가솔들도 다 땅에 삼켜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것에 여전히 그런 즉결 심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것에 동조한 하나님께 반역한 백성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즉시 그들을 또 심판하셔서 온역이 임하게 했습니다. 이 전염병에 14,700명이나 죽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장정만 60만 명인 이스라엘의 진영에 수많은 시신들이 있었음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문제였습니다. 그 문제 때문에 시신에 접촉한 사람들을 정결하게 해야 될 이 큰 사건의 마무리로서 속죄제가 필요했었습니다. 그것에 대한 특별한 규례를 전해주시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특별한 재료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붉은 암송아지입니다. 자, 우리가 이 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검은 소도 있고 또 갈색 소도 있고 여러 가지 색이 있을 텐데요. 붉은색 소라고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참 특별한 강렬한 색상일 것입니다. 그러면 왜 또 이 붉은색을 특별히 사용하게 하셨는가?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붉은색은 피를 상징합니다. 강렬한 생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속죄하는 일에 강렬한 무엇인가 생명을 의미하는 이 붉은색 암송아지를 사용하게 하는 특별한 지금 예식을 행하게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붉은 암송아지를 사용하게 했냐면요, 이 붉은 암송아지 전체를 완전히 불살라서 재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 재를 물과 섞어서 그것을 씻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오늘날도 유대인들은 회당에 들어가기 전에 이 수반에 성수를 담아서 그것을 손으로 씻고 들어가도록 그렇게 합니다. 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타박한 것 중에 하나가 음식을 먹는데 손을 씻지 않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손을 씻는 것이 모세 이후로 대대로 예식, 의식으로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래서 저도 명동성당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들은 수반을 입구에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씻도록 하는 용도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개신교에서도 의식을 강조하는 교회들은 그런 것들을 마련합니다. 그래서 예배당 한가운데 나중에 유아세례 의식을 할 때 쓰는 성수로도 사용하는 그런 수반을 마련해 놓는 그런 교회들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정결례에 쓸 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인데요. 이것은 일종의 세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영적인 세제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붉은 암송아지, 우리가 예전에도 이 화학 세제가 나오기 전에 잿물로서 세탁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경험하지 못했지만은 바로 저의 윗세대 어르신들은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잿물을 세제로 사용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재와 물을 섞는 것은 사실 잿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붉은색은 생명을 상징하고요. 피가 죄를 속하나니 피에는 생명이 있음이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피를 상징하는 붉은색 소를 사용합니다. 이 소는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여야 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암송아지라고 해서 아주 어린 송아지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장성한 젊은 소를 가리킴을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건장한 건강한 소, 이런 의미를 우리가 취해야 되겠습니다. 또 멍에를 매지 않게 했다는 것은 아직 노동을 시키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혹사를 시키지 않은 피곤한 소가 아니라 건강한 소, 이 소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또 흠이 없는 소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소는 흠이 없는 제물로 드려지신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음을 우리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일은 엘르아살이 감당하게 했습니다. 이 중대한 일을 아론이 아니라 아론의 셋째 아들 엘르아살이 감당하게 했습니다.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은 다른 불을 들이다가 즉결 심판을 받아서 그들도 죽었었죠. 그래서 셋째 아들의 몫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 소를 잡는 곳은 진영 밖이라고 알려줍니다. 이 정결 용도의 잿물은 지금 이스라엘 온 진영에 수많은 시신들이 가득했었던 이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것을 속죄하는 목적이었습니다. 사망의 권세 영향력을 처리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제단에서 잡지 않고 진영 밖으로 나가서 잡게 했습니다.
부정한 일들이기 때문에, 부정한 일들을 다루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또 이 영문 밖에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예표하는 일로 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 소를 잡은 피를 자기 손가락에 찍어서 회막 앞을 향해서, 진영 밖에서 이루어지겠죠. 회막 앞을 향해서 7번을 뿌리게 했습니다. 속죄를 의미합니다. 정결을 의미합니다. 7이라는 완전수를 통해서 완전한 속죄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었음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암소를 불살랐습니다. 그 가죽을, 그 고기를 전부, 그리고 그 피와 똥을 모두 불살랐습니다. 참 흥미로운 것은 히브리어에서도 우리 한국어의 똥이 히브리어에서도 똥입니다. 참 신기하죠. 아무튼 그것까지 다 불사릅니다. 잿물을 만들기 위한 목적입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여기에 추가되는 재료들을 소개합니다. 백향목을 함께 넣도록 했습니다. 우슬초를 함께 넣도록 했습니다. 홍색 실을 함께 넣도록 했습니다. 이 모두는 정결을 상징합니다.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재료들입니다. 백향목은 나중에 성전 건축의 재료로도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슬초는 시편에서도 나오듯이 모세의 정결 예식에 계속 나오죠. 우슬초는 향기로운 회색잎을 가진 다년생의 관목으로 약용식물입니다. 정결을 상징합니다. 홍색 실의 붉은색도 생명을 상징합니다. 과거의 실들은 모두 합성 화학물이 아니었습니다. 천연 재료에서 나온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잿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달리 좀 합성물이 아닌가 이런 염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두 천연의 재료였습니다. 이런 재료들을 함께 불살라서 정결례의 효과와 의미를 더하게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사용한 잿물의 재료를 만든 후에 제사장은 부정하게 간주되었습니다. 지금 사망에 관한 문제들도 이 붉은 암송아지의 주검을 대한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제사장은 또 스스로를 또 깨끗하게 해야 했습니다. 자기의 옷을 빨아야 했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녁까지 그는 부정한 상태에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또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송아지를 불사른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옷을 세탁하고 몸을 씻고 저녁까지 진영에서 부정한 상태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또 필요한 역할은 무엇입니까? 암송아지의 재를 걷어서 진영 밖에 정한 곳에 두도록 했습니다. 그것을 간직하고 있다가 나중에 물로 섞을 때 나중에 또 사용해야 할 텐데요. 그것을 위해서 간직하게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사람도 옷을 세탁하고 몸을 씻어야 했습니다. 저녁까지 부정하게 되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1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그중에 거류하는 모든 외국인들에게까지 영원한 율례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 영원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습니다. 이 의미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의미가 영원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을 항상 바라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이 정결예법은 고라당의 반역과 백성들의 반역이라는 지금 이 민수기 이 즈음에 여러 장을 통해서 지금 이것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이 큰 사건의 마무리에 해당합니다. 15,000명에 육박하는 많은 죽음이 있었습니다. 그 죽음은 심판받아서 죽게 된 죽음이었습니다. 그것은 그 모든 일들은 모두가 부정했습니다. 즉 회막 앞으로 사람들이, 시신을 만진 사람들이, 시신을 대한 사람들이 회막 앞으로 함부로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정한 것을 그대로 둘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속죄하는 의식을 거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케 된 연후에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일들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예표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바라신다고 했을 때 그것의 핵심적인 것은 우리의 심령의 거룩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서도 강조해 주시듯이 우리는 오늘도 나의 심령을 살피는 자기 두루마리를 오늘도 빠는 복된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나를 살펴서 하나님 앞에 나를 거룩하게 세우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